뭘 하는지만 확인하고.
아, 전어회 맛있겠다. 내려오라는데?
누구야?
어디?
아, 연구실 형.
아, 아, 까비 까비 까비.
<laughs> 아, 전어회 맛있겠다.
아, 저긴 줄.
아, 이쪽이네.
라이브 방송 참여 요청 이건 뭐지?
Special one!
얘 목청 너무 커. 첫 번부터 놀래.
어, 시작했다.
안함 잘하나 여기?
얘네 좀 잘하는 팀이야. 얘네 작년에도 8강 갔을 때.
아 진짜? 아 진짜? 근데 일단 키퍼 복장을 보면 알고.
어.
키퍼가 이상한 옷에 조끼 하고 있으면
아 저기 봐 저기.
그래, 저런 애들은 NTC는 애초에 복장부터 안 된다니까.
아 이거 심판이 좀 움직여주면 안 되나? 아까부터?
그니까 아까도 심판 맞고서.
조금은 피해주지. 씨. 8시에 오면 더치페이라고? 안 되는데 이거 방송해야 되는데. 옵사 아닌가? 아 이거 저기 재미 들렸네.
아이씨. <laughs> 아니 준명이 재미 들렸누. 야 이혜영 등장.
8시?
이혜영 뭐가요?
어디?
활동방해.
진짜 제발 좀 뒤졌으면. 언제 있는지 좀 물어보면 안 돼요?
동우 형? 아
별로 찬 거 같은데?
오, 써, 써, 크로스.
어? 아,
아쉽다.
저런.
빠르네.
두 명밖에 안 보는데
<laughs>
해야 되나 이거?
란스크.
어 잠깐만. 어?
아, 이거 화면이 너무 커서 적응이 안 돼.
진짜 짜증나. 어, 아니네?
이건 점수 많이 안 나겠다. 우리가.
어? 현석이 왜 조끼 입었지?
아, 저 키퍼 옷 똑같아서 그런 것 같은데?
아 상대 키퍼랑. 눈이 안 보인다.
왜 안 보여?
준규.
근데 확실히 쟤네 좀 잘하는 팀인 것 같은 게, 다 그 저기 수비랑 수미 지역에 포지션이 존나 좋아.
어.
아 진짜?
솔직히 존나 좋은 것 같아. 야, 내가 봐줄게. 인원 하나 늘려줄게.
<laughs>
아, 나도 핸드폰 갖고 올걸.
자전이 사람이 많나?
저희가 자전이에요?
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. 어, 이거 잡으면 안 돼.
아,
B팀 원래 투.
하나만 여기 있는데.
<laughs> 내버린 거 아닌데?
아, 모른 척 해줘야 되는
<laughs> 뭐 알아서 잘 섞지 않을까?
어디든지 보고 있어.
어,
아니라서.
잠깐만. 아, 나이스 태클.
아! 어.
어.
연비사카 지린다. <laughs> 화정 맞습니다.
여긴 화장.
화정, 화정. 저번엔 톱이 누구였지?
저번에 저기 성일이 톱에
아, 아닌데?
아니다. 팀 누구였지?
아, 아, 용? 또 때리나?
김영환이야.
아, 아비.
어.
어, 어, 아, 뭐야, 너무 많이 붙은 거 아니야? 아,
아, 근데 쟤네도 잘하긴 한다.
음,
이게 확실히 8강 갔던 팀이라 그런지.
왜 이게 더 화질이 좋아 보이죠? 이거 화면이 커서 그런가?
그런 거 아니야? 깨지는 거 아니야?
이거는 한낱 갤럭시라서 그래.
갤럭시가 더 좋다는데. 현석이 킥 되나?
아, 근데 저거 센터백 저거 있으면 안 되는데?
가까이 가서 받아줘야 되잖아. 그걸 병우 형이 해줬는데, 원래.
아, 저번에 성일이 통 맞나? 민우랑 병호 형이 쌤백이었던 것 같아.
응, 맞아.
응.
그냥 성일이가 늦게 들어왔어. 그냥 후반전에 아예 안 뛰었어. 맨 처음에 감독이었어 그냥.
아,
톱이 다른 사람이 바꾼 것 같아.
모르지.
그걸 모르네.
어우. 아니 뭐 아무도 안 보잖아. 나 끈다?
안 봐요?
<laughs> 고. 끈다?
어허.
아까 누가 봤었지?
아까 현수 형.
아까 형들. 아까 오비 형들.
음, 음.
아니 오비 형들 아무도 없었어.
아 근데 아까 서평이랑 동희 형이 봤는데 서평이랑 동희 형 왔잖아.
아, 아, 둘이 보고 있었구나.
6대0 7-2.
진짜.
어 됐다 됐다 됐다.
아무도 없는데.
어,
아, 미쳤다 저거를.
공이 안 보여.
다 붙였어.
어.
어 씨발.
와, 뭐야.
야, 선 넘었어 선. 존나 선을 존나 넘어.
<laughs> 안 보네.
아 선 넘네. <laughs>
근데 둘은 길다.
아 근데 씨발 저 앞에까지 나와서 던져.
저 소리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아까 핸드폰 나왔어요.
어, 좋다. 아,
이런 거 보면 확실히 A팀이 대진운이 너무 좋아. <laughs>
맞아.
음.
사실 싸축도 원혁이 있었으면은
응.
몇 대 몇이었지?
그때 현원이도 없었어.
7, 1대 0이었나?
응, 1대0.
현원이 형은 전반에 뛰었나? 나 잘 못 봐서 늦게 와서.
아, 축구하는 거 보니까 축구하고 싶다. 안 올려가지고.
아,
공을 너무 못 돌리는데?
저기 왼쪽 윙백 윙이 누구지?
왼쪽이 용환이.
말고 저기 그 미드. 나이스. 아,
어, 됐다.
왼발? 아,
아,
아! 내 눈! <laughs>
그냥 한번 잡지.
<laughs>
아, 근데 약간 뭔가 느낌 딱
아,
뭐야, 부심이 우리 거라 들었는데 왜 왼쪽 저기 주지?
왔는데 방금.
뭐야.
원래 주심이 더 세잖아.
허.
저기서 안 본 거 같아.
아, 동건이 너무 패스 좀 안 좋은데.
아, 동건이구나. 아까 그 나이스 컷.
어,
아,
어,
야, 안 물었어, 에이!
어.
에이!
어!
이건 파울이지.
아, 뭐야.
이건 파울이지. 이거 준규가 잘하면 늦겠다.
어, <laughs> 여기서.
여기서?
이거 여기서 문 적 있잖아, 이쯤에서.
왼발 없나, 왼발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
두둥.
나와, 나와, 뭐 하는
응, 진짜 맞아.
음.
보니까 더 있다.
니어로?
그냥 대가리나한테 맞췄으면 좋겠다.
어, 아,
잘못했어. 발 개 이쁜데?
이건 잘 나오지 않아요? 갤럭시.
잘 안 나오는데?
응.
그러네.
날씨 맑은가 봐. 저기 멀리 롯데 제이롯데월드 보여.
이거 왜 반사된 게 보이지?
음,
이거 뭐지?
그러게.
빨라.
아니, 뭐, 이렇게 최선을 찍고 있네.
야간 모드 이런 거 없나?
원래 갤럭시가 좀 약간 밤이 더 잘 나오지 않나?
어디가?
그러게.
아이, 아이폰보다.
근데 찍고 있어.
해무지가 맞아. 아쉬워. 이거 뭐야, 이거 갑자기 왜 새?
한마디만 해라.
누구야?
김조한.
어? 김주원이라고?
응.
어, 여보세요? 어, 야, 너무 소리가 작다, 근데. 헐, 야, 뭐야? 아니, 원래 연락이 돼? 너 폰 쓸 수 있어?
<laughs> 말 되게 많이 하네.
어? 아, 헐, 대박. 뭐야, 너 얘 후반기인가?
어.
아, 헐, 대박.
아, 야간이 있네.
일요일날 핸드폰 받는다고? 어, 뭐라고? 아, 어, 진짜 왜? 연애 외출?
아, 이거 있어.
어? 아, 그렇구나. 헐, 너 언제 그러면 나오는 거야?
오우씨. 와, 뭐야?
민우?
와, 존나 기네.
Nice. Nice.
아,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.
미쳤네. 헐, 힘내. <laughs>
Play, play!
아, 진짜 녹음돼?
이거 뭐야 이거?
어, 맞아. 유튜브에 올라가. 너 한마디 할래? 여기 안 들리나? 지금 ESC B팀인데?
아,
여기, 어, 야, 나 찍어야겠다. <laughs> 공이 안 나와.
영상 찍어야 된다.
<laughs> 주원이랑 통화했어요.
알아.
한마디 하실래요?
어.
들었어, 들었어.
<laughs>
<laughs>
어? 네. 아니, 뭔 소린데.
아, 진짜 A팀 B팀 합쳐서 1군으로 나갔으면은
은지야.
모르겠다.
어, 니랑. 어,
아, 좆됐는데?
안 바꿔도 된다고 하시는데? <laughs> 안 바꿔도 된다고 하셨다고.
람스크.
벽 아무도 안 살라는.
아, 근데 왜 이렇게 집중을 못하지, 얘네?
저기 아닌데.
저거 왜 이렇게 앞에서 차? 거기 아니잖아.
어드밴티지 하려다가 그니까 심판이 잘 보네.
지금 찍고 계시는데?
아, 근데 저기도 아닌데. 한참 뒤인데.
B팀.
그치?
그냥 제쯤이었던.
B팀이신데?
아, 이거 벽이
으.
참 다리가 너무 길다.
B인데, 왜?
<laughs> 11걸음.
심판 physical이 제일 좋아.
리얼.
그렇다.
아, 나이스.
어, nice.
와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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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이게 벽이지. <laughs> 아,
아, 뭐 실력 뽐낸다. 잘 됐나?
아, 근데 왜 이렇게.
어?
아우, 나갔잖아, 나갔잖아. 아, 왜 이렇게 어필을 안 하지? 나갔다고?
아, 골은 못 넣었어.
왜 이렇게 말을 안 해?
들었는데? 부심?
아니, 근데 너무 말을 안 해, 말을. 우리 팀이 서로. 아무 소통이 없는 것 같아.
용아? 넘는다. 넘었다.
듣고 있다.
나이스.
영상에 소리 난다. 괜찮아.
아.
아.
아니, 안 줄 거라서.
서평.
한 8시 이후에 전화 한 받을 것.
오? 아, 이거
아니, 뭐, 애들 다.
안 됐어.
오. 어!
아, 야!
넣었어, 넣었어.
옵 아니야? 나도 내가 못 봤.
넣었어.
너 옵이야?
No?
응, 너가 아 뒤에 센백 두 명 있었어.
아, 있었어?
있었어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, 김어디.
그러니까 저기 지금 제일 늦게 올라간 두 명이 아 그
아, 용환이 득점 지리는데?
아, 김용환이었어요?
어, 맞아 맞아.
아닌가? 내가 약간 흥분해서 잘 못 봤을 수도 있는데 난 너무 아니라고 생각했어.
<laughs>
아직 안
아, 김용환 두 게임 세 골?
아니 심판도 아니라 했어 방금.
오, 진짜? 개쩌네.
아니, 아니, 여기서 들리는 목소리가 밖에 들린다.
첫 경기에 두 골 넣었으니까.
분위기 탔다 좋다.
그래.
두 게임 세 골 지리네.
개쩌네.
어?
<laughs> 아니, 아니.
그 내가 물어본 건 쟨데. 저 용환이 뒤쪽.
오호.
나왔다.
용환이 뒤 용재일걸?
아,
응.
옵인데?
응. 이거 뭐야 이거 뭐야.
전반 종료요.
빨랐어.
어?
병우 형 하나 넣어야 되는데.
1대 0.
<laughs> 그러니까
<laughs>
몇 강이 뭐야?
아, AB팀 다 2승으로 가나?
방금 용환이 방금 제자리에서 빙글 돈 다음에 그걸 또 기어코 넣는 게 너무 웃겼어.
아, 지금 16강일걸?
그니까.
나 헛발질 했을 때 오 씨발 이랬는데 결국에 넣네.
이거 1, 2면 8강이랬던 것 같은데.
아이고. A팀 다음 누구야? 어디야?
뭐야?
경기.
다음 경기가 경축.
어. 어.
아 A팀 말고 A팀.
아, B팀, B팀.
BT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경축이랑 할 거고 이거 끝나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걔네는 이제 FC UK.
음, UK. 어, 내부 내부 균열, 내부 균열.
지들끼리 싸운다. 내부 균열 방금 봤지?
<laughs>
방금 봤지? 내부 균열 봤지? 자기들끼리 아씨 이러는 거. <laughs>
나이스. 어, 돌게 하면 안 돼.
조용해.
잘하는데?
다른 애들한테 맞는 거 아니야?
오우, 씨, 어, 뭐야.
나이스.
근데 UK가 잘하는데. 경축이면 할만하네.
경축 잘 못해. 얘네가 경축 이겼어.
아, 진짜?
응, 얘네가 경축 1대0으로 이겼어. 그래서 얘네랑 하는 게 되게 중요해.
아, 그러네.
여기서 만약에 비기거나 지면
나이스.
뭐라고?
아, 영화 미끄러졌다. 옵사잖아.
다음 경축 때 무조건 이겨야 되거든.
음.
근데 이걸 이기면 약간 경축을 좀 더 맘 편하게 할 수 있지.
주심이.
됐다.
아, 저도 못 잡잖아. 진혁이.
어.
응?
와!
와!
와, 지금
아! 와, 영호 진짜 너무 너무 멋있게 돌았는데.
이런, 이런 상황이
리얼.
다 우리 거야, 우리 거야.
아, 길다. 아,
지금 완전 박진감 넘치는.
잘한데?
저기 왜?
뭐야, 뭐야, 지가 해놓고 뭐야?
뭐야, 저걸 왜 열려? 그냥 하는데?
처음에 안 한다 했고, 우리 형은
야, 근데 쟤는 지가 차놓고.
그니까.
그 아니, 잘 안 하는 것 같아.
뭐야?
뭐 다쳤나?
일어나잖아.
근데 앞만 봐도 막 접질리거나 이런 건 아니어 보였거든. 그냥 까인, 지가 공찰란, 지가 들어오다가 까인 느낌이거든.
아, 근데 뭐 가까이서 안 봤으니까.
아,
아, 일어나잖아, 바로. 아. 졸라 멀쩡하네.
그냥 지가 약간 지가 깊게 들어가 놓고, 어, 나왔다. 지가 깊게 들어가 놓고 소리 악 하면서 넘어졌는데 갑자기 멀쩡하게 일어나기 민망하니까 그냥 누워있었던 것 같은데.
오.
아, 진짜?
어? 올라왔다.
어디?